육아는 아이를 키우는 일, 여자의 일이 아니라 남자도 할 수 있는 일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샤님 대신에 제가 본격 남편 육아로 찾아뵙습니다. 영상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께서 봐주시니 어느새 구독자가 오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육아 방송이지만 남자분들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고 저희 육아를 통해서 팁을 얻고 남자분들도 육아에 힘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보통의 한국 남편이 대체로 육아를 잘 못하는 이유 제가 한번 꼽아봤는데요. 첫째, 시간이 없다. 둘째, 음식을 잘 못한다. 셋째, 육아를 자신의 업무 외적인 것으로 취급한다. 넷째, 아내의 기대가 크다. 다섯째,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생색낸다. 이 다섯 가지에 대해 말하기에 앞서 저는 현재 전업주부임을 알려드립니다. 예전에는 아내와 제가 둘 다 돈을 벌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가사일을 함께 했었지만 임신과 출산 이후에는 모유수유 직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만 나가서 경제활동을 하였고 어쩔 수 없이 아내에게 육아의 비중이 쏠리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코로나십구가 터져서 저는 일을 그만두었고 우리는 집안일을 분담하게 되었습니다. 가사일뿐만 아니라 육아도 분담이 되면서 드디어 제 아내는 삼 년 동안의 독박 육아를 벗어날 수 있었고 자기 자신에게 시간을 쏟을 수 있게 되었죠. 그러고 보면 아이를 혼자 키우는 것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희생해야 하는 너무 힘들고 가혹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이제 아내는 아이들을 저한테 맡기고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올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제 가계 유지를 위해서 최소한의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마침 둘째 아이 수면 교육도 성공했고 밤수도 끊었기 때문에 이제 아내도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었어요. 저는 전폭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그동안 산후 육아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을 텐데 지금까지 버티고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워준 아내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죠. 근데 저희는 결혼 칠 년 차입니다. 그리고 비건 미니멀리스트입니다. 아직 완성하지 못했지만 자연식물식을 하고 있고 미니멀 라이프와 zero waste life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제가 비건 육아, 미니멀 육아를 언급하는 이유는 남편 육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육아를 잘 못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남편은 시간이 없다. 아내와 남편 중 한 명만 돈 벌러 나가야 한다면 주로 남편이 나갑니다. 이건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지금 사회구조가 자본주의, 돈을 벌어야 살아갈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임금을 받는 사람이 나가는 겁니다. 한국은 현재 오이시디 국가 중 성별 임금 격차가 가장 많이 벌어져 있는 나라입니다. 수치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절망적이죠. 세계적으로 여성 인권 운동이 활발해지고 있지만 한국은 차별을 없애는 움직임에 뒤따라가지 못하고 급격한 경제 성장만 치중해 왔습니다. 이대로는 이번 세기 안에 방법이 없습니다. 기득권을 가진 세력들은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려 하죠. 딱 하나 방법이 있긴 한데 기후재앙과 더 심한 팬데믹을 매년 겪는 것입니다. 이런 충격요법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됨을 절실히 느끼고 자본주의를 수정하려는 노력, 함께 공존하려는 노력이 모든 이에게 큰 움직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빨리 구조적인 문제를 바꿀 방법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뭘 해야 하는 거야 싶죠? 어, 구매권을 행사할 수 있는 비건 육아, 미니멀 육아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커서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영향을 끼칠 겁니다. 자신의 구매권을 행사하는 비건집, 미니멀집 아이들이 더 많이 존재함으로써 세상에 끼칠 영향은 엄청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양육자들의 육아 방법이 아주 중요한 거죠. 어, 우리가 계속 공부하고 알아가야 하고 배워야 합니다. 이십일 세기의 주역이 될 우리 아이들은 나중에 학교에서 또는 사회에 더 많은 영향을 줄 것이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더 많은 것들을 배워올 것입니다. 우리 양육자들은 시대착오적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남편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변화가 절실합니다. 둘째, 음식을 잘 못한다. 아이들 삼시세끼 안 굶기려면 뭐든 해먹어야 되는데 인스턴트 가공식품이나 배달 음식이 있어서 그나마 굶진 않겠지만 건강한 식사와는 거리가 멀죠. 설탕과 엠에스지 가득한 음식을 먹고 갑자기 슈퍼 하이퍼가 되거나 졸음이 쏟아져서 cranky하게 되면은 아빠들은 애들을 감당하기 힘들어지고 애들 수면 패턴이 깨지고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못하거나 알러지가 올라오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잔병을 달고 사는 좋지 못한 결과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온 가족이 자연식물식을 하면 됩니다. 아내는 남편이 하자고 하면 기꺼이 동참하실 겁니다. 잘 설득해보세요. 자연식물식은 영어로 Whole Food Plant Based Diet라고 하는데 가장 최소한의 조리만 하고 변형하지 않은 통음식을 그대로 먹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가공식품을 먹일 일도 없고 애들 음식을 따로 만들 필요도 없어요. 식사도 간식도 군것질도 다 자연식물식으로 하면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없고 아토피도 없고 신생아 황달도 성조숙증도 크고 작은 잔병도 없고 환경호르몬, 중금속, 성장호르몬, 콜레스테롤, 항생제 등의 과다 섭취도 없고 영양 흡수에 방해받지 않아 건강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지능 높은 아이로 성장할 것입니다. 전업주부인 저는 아침에 일어나 아내가 출근하기 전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녹말채소 굽기입니다. 오븐을 켜서 감자나 고구마를 넣고 구우면 됩니다. 단호박이나 비트를 굽기도 하고요. 때로는 인스턴트 팟에 찌기도 합니다. 옥수수를 쪄먹거나 찐 감자를 깨소금 찍어 먹으면 최고의 식사가 돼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요. 어, 특히 저의 특별 오븐 감자 레시피가 있는데 약간 큰 감자 껍질을 까서 약간의 오일과 소금을 입혀서 오븐에서 사백오십 도 한 시간 이상 구우면 노릇노릇 맛있는 구운 감자가 돼요. 다른 방법으로는 웨지 감자가 있는데 감자를 쐐기 모양으로 잘라서 오일, 소금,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려서 사백이십오 도 정도에 사십에서 사십오 분 정도 구우면 맛있는 웨지 감자가 됩니다. 간식으로 집어먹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과일식을 식사에 적용하세요. 하루 한 끼는 과일을 배불리 먹는 거예요. 보통은 한 가지 과일을 배가 부를 때까지 먹는데 한 끼는 충분히 해결됩니다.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너무 좋아해요. 왜냐하면 잘 익은 과일은 너무 달고 맛있거든요. 이렇게 자연식물식을 드세요. 저녁 식사는요? 저는 보통 아내가 네 시에 퇴근하는데 프로 살림러인 아내에게 저녁을 맡깁니다. 그때 저는 애들하고 놀아줘요. 남편이 일할 경우에는 남편이 퇴근 후 육아를 어려워하고 잘 못하지만 아내가 일하고 돌아오면 아내가 육아 남편의 고충을 다 알고 빠진 것들을 챙겨줍니다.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근데 남편이 식사 준비를 해도 전혀 어려워하지 마세요. 자연식물식을 하면 현미밥, 고봉밥에 약간의 야채만 잘 챙겨 먹어도 충분하니까요. 저희는 저녁에 따끈한 국 딱 한 가지만 합니다. 간단히 후딱 해먹을 수 있는 가벼운 것들이에요. 콩나물국이나 미역국, 뭇국 같은 것들요. 모두 한 가지 재료로 대표되는 쉬운 요리예요. 밥은 아내가 돌아오기 전에 현미밥을 아주 질게 해놓아요. 아이들도 현미를 잘 소화하려면 밥이 죽일 정도로 질어야 좋거든요. 혹시나 단백질이 부족할 것 같다고 걱정되시면 밥에 콩을 넣으세요. 모태비건 아이들은 대체로 콩 먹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연식물식을 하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자연 식재료에 호감을 갖고 고유의 맛을 좋아하게 됩니다. 다른 영양소들은 낮에 계속 먹는 과일과 채소들로부터 얻을 수 있어요. 육아 남편님들, 아이들이 아이 주도 이유식으로 알아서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럼 애들 밥 먹을 때 밥 안 떠먹여줘도 혼자 먹으니까 아빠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자연식물식을 하면 온 가족이 똥에 냄새가 안 나요. 너무 좋아요. 아이들 기저귀도 팬티도 응가 싸도 쉬 싸도 치우기 너무 쉬워요. 그러면 환경을 파괴한다는 양심의 가책 없이 청기저귀에 여유롭게 도전할 수 있죠. 일회용 기저귀가 자연 분해되는 데는 약 오백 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셋째, 남편은 육아를 자신의 업무 외적인 것으로 취급합니다. 그 증거는 여러 군데서 찾을 수 있는데요. 첫째로 많은 남편들이 아이를 보라고 하면 정말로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 주방에서 위험한 거 꺼내서 갖고 노는데도 어, 심각하지 않은 거죠. 그걸 보는 아내들은 조마조마하고 속이 터집니다. 참고로 미니멀 육아를 하시면 집에 물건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위험에 노출되지 않고 넓은 공간에서 있는 물건만 가지고 창의적으로 놀 수 있습니다. 둘째로 아이 보러 가면 티비 틀어놓고 옆에서 누워 자고 있습니다. 아이는 계속 영상물에 노출이 되죠. 삼 세 미만 아동에게는 일방적으로 정보를 공급받는 시청각 자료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이 매우 해롭습니다. 남편들은 바깥 일 때문에 피곤하니까 어쩔 수 없는 것 이해하지만 육아도 나의 본업이라고 생각하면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부부가 맞벌이를 하더라도 남자들은 육아를 아내에게 더 많이 맡겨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서로 본업이 있겠지만 당신이 아버지라면 육아가 본업입니다. 어, 육아가 오히려 더 중요한 일이죠. 왜냐하면은 돈이야 애들이 커서 자기 할 일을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가 된 후에 나가서 돈 벌어도 되지만 아버지가 애들 키우는 것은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영에서 삼 세 아이들의 애착 형성과 성격 발달에 있어서 아버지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하세요. 모든 양육자분들 아이들과 함께 비건 자연식물식을 하시면서 건강 유지하시면 나이 드는 거 걱정하지 않으실 거예요. 젊음은 돈으로도 살 수 없죠. 넷째, 아내의 기대가 크다. 이건 앞에 언급한 것들과 조금 다른 견해인데요. 남편들이 육아를 잘 못하는 것은 실제로 그렇게까지 못하는 건 아닌데 아내와 주변 사람들의 기대치가 높아서 잘 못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뜻이에요. 남편이 기저귀 하나도 제대로 갈지 못하는데 무슨 육아를 제대로 할 수 있겠냐 싶겠지만 당연히 매일 기저귀 갈아본 사람하고 가끔 기저귀 가는 사람하고는 기량 차이가 확연히 납니다. 잘 못해도 못마땅해 하기보다는 자주자주 시키시고 남자들도 나서서 자주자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이것 좀 도와달라고 하지 말고 이것 좀 하라고 말해보세요. 남편이 아내에게 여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말하는 상태가 되면은 수동적인 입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남편은 항상 육아와 가사 일을 할 때 내가 돕는다는 마음가짐이 아니라 그래 이건 내가 할 일이야 하는 적극적인 마음가짐으로 임해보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육아는 남녀 모두의 일입니다. 누가 누굴 돕는 게 아닙니다. 다섯째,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생색낸다. 남편은 아이 기저귀 한번 갈아주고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생색내죠. 많이들 그러더라고요. 칭찬해주길 바라죠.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죠. 허영심을 버리세요. 앞에 사 번에서 말했지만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육아는 여자 일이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경제활동을 하시면 본업이 있으시죠? 근데 육아도 본업입니다. Two job하고 있는 거죠. 세컨 잡이 아니라 퍼스트 잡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퍼스트 잡에 얼마나 전문성을 가지고 전념하느냐에 따라 아이들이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신체 건강하고 정신 아름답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전문성은 아이들의 미래를 인권위기와 기후위기의 미래가 아닌 지속 가능한 미래로 바꿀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의 경제활동을 능가하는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거죠.
이렇게 다섯 가지 문제들을 짚어보면서 저는 지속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인 vegan life와 미니멀 life를 조금 짚어보고 사회 구조의 문제도 짚어보았습니다. 국제 아동구호 비정부 단체 세이브 더 칠드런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연대해서 기후위기는 곧 아동 권리의 위기라는 슬로건 아래 기후위기 Red Alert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후 환경 변화에 따른 위기가 심화됨에 따라 가장 취약한 계층이자 미래 세대를 살아갈 아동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해 올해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진행 중입니다. 특히 세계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기후변화로 야기된 홍수, 가뭄 등 자연재해는 물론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침수 피해와 코로나십구 감염병 같은 보건위기까지 겹쳐서 위기에 가장 취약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정말로 아동은 기후위기의 최대 피해자입니다. 지금 아이들은 태어난 지 아직 얼마 되지 않았는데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매연 가득한 유리창 너머의 하늘만 바라보고 깨끗한 물, 깨끗한 공기, 깨끗한 토양과 따사로운 햇살 같은 우리가 어린 시절에 누렸던 것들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주변만 돌아봐도 온통 플라스틱으로 뒤덮인 장난감을 물고 빨면서 갖고 놀고 플라스틱 병에 든 물을 사 마시고 환경 호르몬과 항생제 가득한 육류를 먹고 포근한 우리 엄마의 젖이 아닌 송아지 어미의 젖을 어미소에게 허락받지 않고 갈취해 먹고 그 부당 이득을 취하는 기업에게 돈을 지불하고 우유에 치즈에 설탕 가득한 군것질거리와 오랑우탄의 집인 열대우림을 파기해서 갈취한 팜유가 들어간 가공식품에 돈을 지불하고 그 파괴들은 더 많은 탄소 배출을 조장하고 있죠. 우리가 부모로서 양육자로서 그렇게 하는 게 도대체 맞는 걸까요? 아이들이 나중에 모든 걸 다 알게 되었을 때 우리들의 미래를 파괴한 그 산업에 돈을 지불해서 우리를 키웠던 우리 부모들을 뭐라고 생각할까요? 그냥 용서만 하고 있을 수 있을까요? 어, 나는 모르고 그랬어. 그때는 몰랐어. 그게 적절한 변명거리나 될까요? 그래, 우리가 너희에게 빚을 졌다. 근데 너희들이 알아서 해결하도록 해라. 이런 말이잖아요. 이천이십 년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하던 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시간이 더 지나면 지날수록 되돌릴 수 있는 확률은 줄어듭니다. 이제는 어르신들이 원하셨던 대로, 조부모가 우리 부모에게 교육했던 대로 고학력에 돈 많이 벌어서 고기 사 먹이고 좋은 옷 많이 사 입히고 더 넓은 집에 살고 돈 있으면 흥청망청 쓰고 다니는 것이 아이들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아동 권리를 빼앗고 아이들을 위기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저희 첫째는 이제 사십 개월, 둘째는 십삼 개월 정도 되었는데 아이들이 십 대가 되면 이천이십 년대 후반, 이십 대가 되면 이천삼십 년대 후반이 되죠. 지구온난화는 일 점 오 도를 넘어서고 이 도를 넘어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손쓸 수 없는 미래가 되죠. 그때 아이들은 그래도 뭔가 할 수 있었던 이천이십 년에 우리 부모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나 되물을 것입니다. 여러분, 뭐 하고 계시죠? 여러분이 깨닫는 순간이 너무 늦지 않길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